자, x의 크기를 구하자고. 오케이, 갑시다. 자, 그러면은 일단 요 BC를 갖고 있는 원주각이 x다, 이가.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주 자연스럽게 여기도 뭐가 됩니까? 그렇지, x가 되겠죠. 됐나? 여기까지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고 나면 깃발 공식을 조금 써야겠다. 그치? 70을 쓰려면 뭐부터 가냐면 얘를 뭔지 몰라 a로 놓고, 근데 30에다가 a를 더하면 x가 되겠죠. 이렇게 깃발 공식을 싹 때리면은 30에다가 a를 더하면 x잖아. 그지? 그러면 a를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 보자고. X 빼기 30이야. 아, 이거 a 대신에 x 빼기 30을 쓰자고. 됐나? 그러면 이제 끝났다. 마지막 깃발 공식 요렇게 요렇게 쓰자고. 요거 더하기 요거는 70이죠. 그러면 x에다가 x 빼기 30을 더했더니 70이 된 거 아니야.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2x가 100이니까 x는 50도가 되겠네. 됐나? 오케이, 넘어갑시다. End.